아시잖아요, 이미영 씨.
제가 그 여자 하는 건 어떻게 하셨어요? 귀찮아질까 봐 거짓말했는데.
그런 걸 아는 게 제 일이에요. 프로파일러니까.
오늘 너무 즐거웠어요. 또 만나면 좋겠다.
내가 이 사건의 범인이에요. 질문하시죠.
피해자와 아는 사이야?
응. 그래서 사체를 훼손했잖아. 들키면 바로 의심받으니까.
근데 하루 만에 들켰네? 용의선상에 올랐겠지?
아니, 아직은. 경찰은 내가 아니라 씨씨티비에 찍힌 저 남자를 찾고 있거든.
누가 죽이자고 했어?
내가.
왜? 돈 때문에?
돈은 중요하지 않아. 그냥 내 눈앞에서 치우고 싶었어.
저수지에 머리 없는 사체 강치목 디엔에이랑 일치한단다.